자, 이번 시간에는 검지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다 일렬로 잡아요. 그러면 그립이 이렇게 잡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히겠죠? 자, 이렇게 잡히게 되면 손 안에서 클럽 컨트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페이스도 막 멋대로 놀아요. 고삐 뿔린 망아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영상 보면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립은 X. 자, 두 번째, 검지 누가 이렇게 잡으라고 해서 방아쇠 걸듯이 잡으라고 했지. 좋아, 잡아보자. 방아쇠 걸듯이 잡긴 했는데 공간이 이렇게 많이 떠요. 이 뜬 상태에서도 한번 휘둘러 볼게요. 자, 그러면 굉장히 닿았다가 놓쳤다가 닿았다 놓쳤다가 말해요. 굉장히 불안한 그립이 됩니다. 역시 세 번째 그립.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방아쇠 걸듯이 잡을 건데, 자, 이 방아쇠 거는 느낌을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방아쇠 걸듯이 오른손을 만들고 당겨 볼게요. 쭉 당겨, 쭉 당겨. 여기서 고정! 움직이지 마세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잡혀야 돼요. 제가 이렇게 밀었죠? 검지에 이런 pressure가 있어야 돼요. 검지는. 그립을 보면 약간의 검지랑 중지랑 간격이 살짝은 떨어지셔야 됩니다. 이건 옵션이라기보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간격이 예를 들어서 너무 많이 떨어지게 되면 안 되시고, 정면에서 봤었을 때 한 엄지와 검지의 위치가 거의 비슷하게, 엄지와 검지의 높이가 비슷하게 한 손톱 하나 들어갈까 말까 정도. 자, 근데 이 검지가 pressure point인데, 이 검지가 이런 식으로 그립이 잡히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내가 클럽을 움직이면서 컨트롤 해보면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안정적인 느낌이 듭니다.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자주 하는 표현인데, 만약에 불의의 사고로 이 새끼, 약지, 중지, 엄지 손가락이 없어졌어요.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손바닥, 그리고 검지, 이렇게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밖에 없어도 골프를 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 손바닥 눌려 잡혔죠? 검지손가락 걸어 잡았죠? 이런 느낌으로 해서 우리가 골프를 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역할들이, 이 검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공간이 절대 뜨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양손을 일렬로 잡는 것이 아니라 약간은 공간이 벌어져서 손가락에 이런 당겨지는, 이런 저항되는 이런 느낌을 갖고 잡으면 조금 더 그런 느낌들을 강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클럽을 흔들어 보면 골프 그립 무조건 이렇게 잡아야 하는구나 알게 되실 거예요. 이 검지손가락 그립을 내가 잘 잡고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골프의 판도가 많이 달라질 겁니다.